아니 좀
짜집, 짜집기였으면 살았다 이거.
아니 좀 어? 아니 좀 맞아 좀 나만 맞나? 탱커만 맞나? 서운하네.
아니 이거 연수형, 연수형 빨리 말해.
섭섭하네.
짜집, 짜집기 안 간 거 빨리.
속상하네. 어 이거 다 이거 세 명이 다 풀핀데 이거 좀 맞아주지 좀. 정해빈 유튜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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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llo hello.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오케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누구세요? 아니 알타벤을 왜 해달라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알타벤 해달라는 건 나생 처음 보네 진짜. 어 가봅시다.
아이, 섭섭하네요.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구스트 말라 삼십 레벨까지 간단 마인드.
아니 짜집기를, 짜집기 안 찍은 건 아쉬운 건데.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이게 더 좋아. 오씨.
오케이.
싹 끌었어요. 아니 끌었어요.
오!
아, 아 못 잡으면 진짜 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비둘기도 한번 잡아볼까? 오케이 다음에.
어?
오케이 피, 우리 피 많아 피 많아. 나 지금 반피로 보이지? 반피로 보이세? 반피로 보이세? 반피로 보이세? <laughs> 아니 반피로 보이냐고. 오!
음.
어 까비. 어 까비. 이따 여기 있으면은 어 잠깐만. 그랩 하는 척 하면서 하는 척 하면서 안 하면서 하는 척 하면서 박치기 피하고
어, 일단 허공을 가르는 박치기.
일단 구슬 먹어주고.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오.
절대 안 죽지, 절대 안 죽지. 이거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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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야!
어?
어? 그럼 이건 메피스토가 아쉬운 건데?
어 이거 좀 아쉬운데. 이거 디코 팀버. 아니 팀버 이거 들어오는 거 국룰 아닌가? 이거 국룰 안 지키지? 딱 땡겨주고 땡 땡겨주고. 아 침말 끊겼다. 이거 좀 이거 좀 아깝고. 블레이즈 안 보인다. 집 갔나? 바텀 주도권 미쳤고 그냥.
벌써 안 보인다.
벌써 안 보인다. 벌써 안 보인다. 우리 캠프 안 되나? 속도? 아 잠깐만, 나 가야겠다. 내 자리야. 내가 센가 얘가 센가? 평타가. 아 내가 더 세구나. 아 오겠다. 잠깐만 무섭다. 도와달라.
안녕, 안녕.
비비는 중, 쌉 비비는 중. 그래 한번 보고 딱 땡땡기고 말표 어디 갔지? 뭐지? 팀 아이가?
미안하, 미안, 미안하고.
와! 팀 아이가?
미안하고.
그 실내, 실내 좀 잃었고. 잠깐만. 아 구슬 먹어, 구슬 먹어줘. <laughs> 잠깐만.
지금 정신이 없다.
아! 큰일 났다.
아, 그자, 그자. No, no problem, no problem.
나 살려줘라. 오, 나이스.
어, 살려줘, 살려줘.
이게 정해반? 어어.
Top 밟을 수 없나?
난,
아니, 알타도 밴해줬는데 왜 top을 못 이기는 거야, 이거.
물 한 잔 마시고.
아, 섭섭하네.
야, 괜찮냐? 괜찮냐?
아이, 잡으면 돼.
보여주나?
잡아줘, 잡아줘. 아.
아, 너무 아쉬운 부분인데?
아, 진짜 챔 왜 뽑았어!
<laughs>
아, 챔 요즘 트렌드는 뒤창콘데. 우와!
이거는 bottom 못 이긴 bottom 잘못.
아니, bottom 박살내, 박살내는 중. 아, 근데 좀 아쉽다. 나 그랩 잘했는데. 어, 아, 찢어질 것 같다. 잠깐만.
어,
땡길게, 땡길게.
바본.
아, 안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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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첸, 왜, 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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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첸.
너무 아파.
어,
오케이, 옐로카드 한 장.
오케이.
아, 진짜 드램병 걸려서 첸하는 사람들 다 드램병 걸렸어, 이거 진짜. 아, 진짜 첸하는 사람 다.
아, 저 투살자 아닙니다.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파이팅.
아!
나 없는데? 괜찮나? 오, 잡겠는데? 나이스.
어, 보여주나? 아, 나이스. 아, 빠른지, 빠른지.
오케이. 먹기 가야 되나? 세 개죠? 오케이. 먹기 가겠다. Bottom 가는 중. 수통 한번 굴려보든지.
술통?
아! 아, 아깝다. 구슬, 구슬도둑. Top 조심! Top 조심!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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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빼, 한번 빼. 나 갈고리 오 초. 블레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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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레이즈. 안 되냐, 블레이즈? 블레이즈!
잡았다, 이거.
다 까야 돼, 다 까야 돼, 근데 다 까야 돼. 그만, 그만, 그만. 아, 까비.
까비.
아, 구슬 먹어주지. 까비. 오케이.
일단 먹었고.
이거, 우리는 이거 가자. 얘 이 있는데.
끌어, 끌어. 보여주는 부분? 까비.
아니, 다음에, 다음에. 와! 나 놀이기구 타나.
아, 상대 거 가는 거 욕심이겠지? 그랩만 살짝. 야, 땡겼어, 땡겼어.
오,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미, 못 믿었다, 이거.
와, 나 진짜 너무 섭섭하다.
너무 미안하고.
아니, 왜 얘기하고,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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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김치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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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밥.
아, 진짜 너무 섭섭하다. 이거 보이스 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랩 한번 본다는데, 콜을 했는데.
아, 너무, 너무 미안하고.
오케이, 미안하고. 오케이, 미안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고. 야, 살려, 한 번만 살려, 한 번만 살려, 한 번만 살려봐.
아, 이거, 아.
아니, 좀,
짜지, 짜집기였으면 살았다, 이거.
아니, 좀, 어, 아니, 좀 맞아. 좀, 나만 맞나? 탱커만 맞나? 서운하네.
아니, 이거 연수 형, 연수 형 빨리 말해.
섭섭하네.
짜집, 짜집기 안 간 거 빨리.
속상하네. 어, 이거 다, 이거 세 명이 다 풀핀데 이거 좀 맞아주지, 좀. 속상하네, 진짜. 아니, 세 명이 풀핀데. 하, 진짜 속상하네. 가는 중. 아, 잠깐만. 좀, 좀 위험하다.
아, 장고벌레.
장고벌레. 장고벌레.
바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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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래, 그래, 그래.
일단 믿었고. 아이. 아,
아, 얘 될까?
안 돼, 안 돼.
내가 살까?
거기까지 가.
나 살 수 있을까?
살 것 같은데? 바이.
굿바이. 궁 두 개 뺐다. 아니, 우리 팀 왜 궁을 안 써? 십 렙 전이었나? top, top 이길 수 있나? 아니, 벌써 가겠다.
top을 이기는데 bottom 못 쳐주나?
근데 벌써 가겠다. 잠깐만. 벌써 갈 것 같은데. 까비. 어, 광풍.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이스. 참새, 참새, 참새.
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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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찐 참새. 아이고, 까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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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이스. 아.
좋은 희생이었다. 먹을 수 있나? 아, 구슬 좀.
무슨 뭐, 뭐 벌었다? 그래, 그래, 가보자.
캠프, 캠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할 게 없는데? top 지키는 것도 좋고.
벌써 오는데?
그거 다 갈 듯? 일단 최소 둘. 아, 비벼봐, 비벼봐. 먹자, 먹자, 먹자.
아, 우리 투사 먹는 중. 일단 가는 중, 나는.
아.
가비. 오, 가자, 가자.
이거, 근데 궁 있거든? 궁 있거든? 뿜어 깔아봐, 미리.
없어, 없어, 궁 없어. 내가 뺐어, 한 번.
응.
궁 없는 거야.
어, 나이스, 궁 먹었다.
아이.
밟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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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자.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이게 정해판. 음.
밟고 내려가자.
벌써 탑에서 내려가는 무빙. 아, 아비. 어, 걸렸다.
걸, 걸린 거야? 이거 개피긴 한데?
어, 맞나, 이거? 아, 아비.
궁, 궁? 나 뻥커 있어.
아.
어, 잡을 것 같은데.
아, 잡으면 무조건 잡음.
저거 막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왔지? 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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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오.
그냥 먹어버려. 어, 나, 나, 나 더 걸렸다, 잠깐만.
얘 궁 있을 텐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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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뿜먹, 뿜먹, 뿜먹.
일단 연기했고. 나이스.
나이스. 믿고 있었고. 어, 지금 너무 아프다. 근데 요새 데미지 안 들어갔다. 우리 궁 없는 타이밍.
아, 물 한 번만.
오케이. 나 피 많아. 상대 거 가긴 좀 구리다. 그냥 bottom 정리하고. 근데 왜 이렇게 질 것 같지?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건물이 많이 아프지? top 차이?
어?
어?
갑자기?
오,
갑자기? 좀 섭섭하고.
오, 살려줘. 아이고, 이거 너무 안일했다.
아, 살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 피, 그, 그, 가만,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나쁘지 않은데? 나 일단, 나 일단,
아, 씨발! 왔어, 왔어. 어, 나쁘잖아, 나쁘잖아.
나 일단 살았다잉. 나 일단 살았다잉.
간조, 간조, 나 삼 초, 삼 초.
어, 끌어줄 수 있나? 끌어줄 수 있나? 끌어줄 수 있나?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한번 했을게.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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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있었다, 얘 있었다, 있었다.
어, 오히려 펄스 간다.
빨빨빨빨.
펄스 간다.
해결 부탁, 해결 부탁. 오, 나, 나 죽는다.
야, 잠깐만!
아,
어?
오!
오.
<laughs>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니, 못 믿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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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그, 그,
아, 이거 못 믿어주나?
아, 잠깐만.
오!
어?
아, 저, 아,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 잠깐만.
나 술통 없는데?
이따, 이따, 아, 쳐봐, 쳐봐. 앞라인 쳐부터. 어, 비벼.
어? 어떡해?
아.
아, 빼겠다, 빼겠다, 빼겠다. 온다. 도와줘.
아이고, 이거 못 잡아주나? 일단 잡았고.
어, 더?
되나? 나 그래, 없어.
될 것 같기도?
어이구, 어이구, 정크, 더블 가요.
어, 아, 아, 끝날 수 있나?
아, 이거 못 걸었네.
그랩이 없어.
어이구, 어이구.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나이스.
맞나? 광풍 있다.
아, 무조건 중이, 무조건 중이. 아, 정확히 거센데?
에이, 에이.
오! 일단 썼다잉.
어, 이거, 이거. 에이.
에이, 이 빠진 거, 이 빠진 거, 이 빠진 거. 스킬 없다. 퍼스트 스킬 다 썼다, 이거.
에이. 에이. 에이.
아.
나이스.
뭔가 킬은 많이 따는데 이득 못, 못 보는 느낌.
아, 뭐지, 왜 이렇게 약하지? top 차이?
어? <laughs>
오, 얘 뭔데, 왜.
아, 그냥,
야, 잡다, 잡자, 잡자, 이거 잡자.
그냥 안 보이나?
어?
보여주나? 나이스.
아, 집 갔다가. 밟아줘. 상대 정신 못 차린다.
무더기가 제일 많이 났다.
아니, 뭔가 근데, 뭐, 아니, 뭐, 십구 대 구 킬인데 왜, 이따, 왜 요새 상황이 이따위야? <laughs> 아니, 십구 킬 대.
어? 어, 술통, 술통.
어딨어?
나이스.
나 좀 멀어? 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가봐, 가봐, 가봐.
어, 이게, 이게 top 차이?
뭐, 뭐가 없다, 이거.
아, 이거 top, top 지키면서 이거 자리 잡아야 되는데, 여기. 있죠? 오겠다.
어?
어, 이거 뒷간풍, 아, 벌써 정면이다.
야, 이, 이 있어서 그냥 안, 안 할게. 그냥 바, 밟았다, 밟았다, 먹었다, 먹었다. Bottom 갈게.
뭐다잉?
과감하게 가자, 과감하게.
보자.
어, 잠깐만, 정면 봐야겠다.
믿음 장전, 믿음 장전.
끌었다, 끌었다. 괜찮고.
나이스.
궁 쓸 거야, 뭐.
해결불타, 해결불타.
이거 한 대만, 한 대만. 벙커 먹을게. 이거 벙커 빼자.
뽀모 없음.
아, 괜찮아. 궁 다 뺐다, 궁 다 뺐다.
어? 어? 아.
괜찮아. 벌써, 벌써, 아, 까비.
까비. 뽀모 있다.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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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나이스. 아, 너무 좋고.
라인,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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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어, 잘하면 할까?
핵각? 핵각?
대짜고, 대짜고, 대짜고.
태종아.
블레저 안 되나?
나 평원도 있어, 평원도 있어. 그냥, 그냥 치자, 치자, 치자.
살짝 애매하긴 한데.
뽀모 있음, 뽀모 있음.
라인 줘봐, 라인 줘.
그렇게 라인부터 믿음.
어.
음, 아, 저 피했어야 되는데. 저 정화 없네, 이제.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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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 근데 핵각 치면, 핵 치면 안 돼?
아, 핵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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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마. 핵마 쳐봐, 핵마 쳐봐, 핵마 쳐봐. 핵마 쳐봐.
끝났다.
핵만 쳐봐!
아,
와! 제제.
졌다잉.
좋았다잉. 솔직히, 여기까지.
음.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어, 뭐야? 패치를 했다고? 아니, 뭔데? <laughs> 왜 이렇게 귀신같이 패치하는데?